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자다 일어나서 방송을 켰어요. <laughs> 머리가 수습이 안 되는데? 간지나지 그래도? 어? 방송 켰는데 할 게 없네? 자, 그러면 방송 켰는데 할 게 없으니까 누나 별풍선 주세요.
왜 이러는 걸까요?
게임합시다. 게임. 팔천팔백육십 개 남았다고? 팔천팔백 개? 그러면 다 줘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삼 승을 한다. 그럼 한 방에 다 주기. 콜? 콜? 오케이. 삼 승 오케이. 대졌다. 좋아. Let's go. 가자. 괜찮습니다 여러분들. 뭐 저는 괜찮아요. 음. <laughs> 뭐 그래요. 음. 이제 안 괜찮아. 안 괜찮아. 나 빨리 벽지 주세요. 저도 벽지 주세요. 저 지금 빵개 받았어요. 우와!
춤추는 나른님 별풍선 오천오십 개 감사합니다.
다른 누나 오천오십 개 나이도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아, 우리 누나 이제 삼천육백 개 남았네요. 보라야, 다음 너다. 제 옛날에 하던 뽀뽀 리액션 좀 해드릴까요? 야, 이거 진짜 내가 어릴 때 많이 했는데 나이 들고 하니까 되게 불, 야, 되게 벌쭉하네. 오케이. 앞으로 삼 삼 삼 나오면 맨날 이거 하겠습니다. 근데 나 왜 이렇게 입술이 트지? 한 번 더 해보라고요? 아!
춤추는 나른님 별풍선 삼백삼십삼 개 감사합니다.
삼 삼 삼. 알겠습니다. 아이고, 창피해. 야, 내가 옛날에 그거 이거 어떻게 했지? 어, 한 스물여덟, 아홉 대까지만 해도 많이 했는데 삼십 대로 간 다음에 사, 한 삼십, 한 이 살까지 괜찮았어. 너랑 나른 누나가 봤을 땐 또 내가 귀여울 수 있지. 왜 내가 이렇게 그 우리가 또 나이, 나이대가 그 비슷하잖아. 어, 그럴 수 있는 거야. 음.
춤추는 보라님 별풍선 이천 개 감사합니다.
보라가 이천 개, 백 개도 해줄까? 아, 너무 좋지. 아,
춤추는 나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아, 누나 백 점 감사합니다.
춤추는 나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야, 또 백 개, 또 백 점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나른나 중성! 언제든지 보고 싶으면 깨우세요. 방송 하라고. 우리 나라자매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방송 키겠습니다.
이 대일 방송 재밌었습니다.